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열 처녀의 비유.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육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의 징조를 말씀하시며 그 징조에 관하여 비유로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맞을 것인가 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신랑이 등장하고 처녀들이 등장합니다. 신랑은 예수님이고 처녀들은 그 신랑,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겠지요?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여기 미련한 자들과 슬기 있는 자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눠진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기름입니다. 기름. 기름. 기름을 가지고 있는가 가지지 못하고 있는가라는 차이가 여기에 나타나 있고, 기름을 가진 지혜로운 처녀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라면서 비유의 말씀이 마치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마지막 시대의 기름 파동입니다. 기름. 오늘 우리는 이 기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그 기름은 무엇입니까? 네, 성령 하나님이죠. 홀리 스피릿. 예, 성령 하나님. 성령을 가지고 있는가 가지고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그 유무가 여기 문이 닫히기 전에 들어간 사람들과 문이 닫혀져서 들어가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이 마지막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 참으로 코비드 나인틴이 찾아옴으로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 잠시 주어지는 말씀을 볼까요? 지금 우리는 세상 역사가 거의 마쳐져가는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금년 초에 시작된 코로나 십구는 주님 오실 때가 되었다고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이전과 같은 세상은 지나가고 무엇인가 새롭고 다른 세상에 오고 있다면 세상과 교회 사이에서 미지근하게 살아가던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변화가 와야 합니다. 획기적인 변화가 와야 하고 버릴 것은 버려야 하는 단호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오직 예수 중심, 말씀 중심의 생활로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활 방식이 재림을 준비하고 승천을 준비하는 구조로 전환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장차 구원받을 성도들에게 조만간 다가올 시련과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하려면 매일 매순간 육으로 살지 아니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가지고 있던 죽음을 초월한 백절불굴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안전하게 하늘까지 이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촉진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주의 오심이 가까웠다는 큰 소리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근본적인 변화를 갖고 우리의 신앙생활의 변화를 가져야 될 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중심, 말씀 중심의 생활로 바뀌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다가올 시련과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하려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변하지 않는 굳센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안전하게 하늘까지 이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이승만 대통령의 요청, 아, 이승만의 요청으로 대한민국 독립을 기원하며 미국에서 천구백사십사 년 십일월 발행한 우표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이라면은 이 차 세계대전 중인가 싶습니다. 그때 일제 삼십육 년 동안 그 핍박과 압제 속에 살아가던 우리 대한민국 독립을 위하여 애쓴 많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승만이지요. 그래서 미국의 United States Postage 우표로 발행된 것은 바로 대한민국 독립을 기원하는, 기원하는 그런 내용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참으로 고되고 오랜 세월 동안 일제의 치하에 살다가 독립을 위해서 애쓴 많은 사람들이 있기에 오늘 그야말로 대한민국은 독립이 되어 벌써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여기 그리하여 이 이승만 이분이 대통령이 되어서 그의 마지막 기도가 여기에 나타납니다. 이제 저의 천명이 다하여 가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셨던 사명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몸과 마음이 너무 늙어버렸습니다. 바라옵건대 우리 민족의 앞날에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민족을 오직 주님께 맡기고 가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지도자의 이 정말 간절한 기도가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 기도에 수많은 기독교인들의 기도와 세계 곳곳에서 한국을 사랑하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기도하여 오늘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를 누리는, 아깝게도 북한과 남한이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은 정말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살아온 세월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독립은 꿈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꿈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거하는 이 복음을 속히 나누고 이제 세상 끝까지 다 증거되고 전파된 뒤에 곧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 아니겠습니까?
애절하게 안타깝게 기다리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성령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기름을 주시옵소서. 성령이 아니면 제 머릿속에 쌓여있는 진리와 이해의 깨달음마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이 필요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기름이 필요합니다. 성령이 필요합니다. 성령이 나에게 임하게 될 때 오늘 우리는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여기 풍선이 가득 차듯이, 이거 외부에서 불어넣은 것입니다. 공기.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하늘의, 하늘의 선물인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여 이 마지막 세상에서 우리를 삼키고 삼키려고 들고 있는 원수 마귀, 그의 부하들을 이겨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해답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치실 때 가장 빈번히 사용하신 단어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삼 절에 보면 구하라, 구하라, 구하라. 여섯 번 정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달라 하면 주지 않겠느냐? 구하지 아니하면 주, 주지 않겠느냐? 바로 이 질문의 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합니까? 여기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끝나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하시고 구하라 하십니다. 구하라. 예. 누구에게 구하라요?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께 구하라. 개인적으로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른 의도로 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인하신 방법, 그 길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입니다. In the appropriate way. 그분이 마련하신 그 길을 따라 우리가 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이 마지막 시대에 오늘 우리는 구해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재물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 성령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가지게 될 때 오늘 우리는 마지막 환난의 강을 건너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약속하시고 보내주시마 장대비처럼 성령을 쏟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을 어떻게 받는가? 지난 시간에 여덟 가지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했지요. 첫째로 하나님을 향해서 갈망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표로 우리의 자신을 맡기고 하나님께 쓰임받도록 삶을 전적으로 봉사 헌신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을 우리가 받기 위하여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구하고 간구하고 하나님께 정말 눈물로 호소하고, 그래서 우리의 육적인 그리스도인의 그 탈을 벗고 이제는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쫓으라 그랬어요. 그리고는 그릇된 도모와 계획을 포기하고 자신의 부족을 깨닫고 인정하면서 성령을 간청하라. 부단히 계속 성령을 간청하라. 회개하여 침례를 받으라. 이런 그 뜻이 여기에 나타나 있어요. 여기 회개하여 침례를 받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성령을 받는 조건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그릇된 도모와 계획을 포기하라 그랬어요. 예. 내가 살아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이 모든 것을 포기하라. 예수님이 왜 이 지구에 오셨습니까? 예. 여러 이유들이 있지만은 여기 분명히 말씀하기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어요. 예. 더 풍성히 그랬어요. 예수님께서는 풍성한 삶의 근원이 성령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생수의 강은 성도들이 누릴 풍성한 삶을 가장 적절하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생수를 보셨습니까? 생수의 강. 예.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이 생수. 예. 멈추지 아니하고 계속 나오는 이 생수의 강. 이것이 바로 성령이고, 성령을 가지고 우리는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강원도 원주에 가면 국형사라고 하는 절이 있는데 이 안에 이 샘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는 살아있는 물이다. 생수다 이거예요. 예. 예. 살아있는 물이라고 그랬어요. 살아있는 물. 예. 그래서 성령은 살아있는 물이에요. 예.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살게 하고 우리를 살맛을 나게 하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우리의 세포를 새롭게 새로 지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이 성령은 살아있는 물이에요. 예. 여러분은 하루에 몇 잔의 물을 마십니까? 옛날에 eight cups a day라고 그랬어요. 하루에 여덟 잔의 물을 마셔라. 예. 오늘도 여러분은 물을 얼마나 마시셨습니까? 물만 잘 마셔도 우리는 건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물이 부족하여 당뇨가 오고, 물이 부족하여 고혈압이 오고, 물이 부족하여 변비가 있고, 물이 부족하여 노화 현상이 더 쉽게 일어나고, 물이 부족하여 온몸이 이렇게 순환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물만 잘 마셔도 정말, 그런데 이 물이 성령 아닙니까? 물을 마시면서 이렇게 성령을 마시기를 우리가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훈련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빵빵하게 모자라지 않게 물을 마시기를 바랍니다. 매우 중요한 자연요법 가운데 하나가 물이 아닙니까? 물. 물. 이 물은 생수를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예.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성령이 임했어요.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 이끌리시며, 여기 예수님은 지상 생애를 성령에 인도하는 삶을 사셨어요. 성령이 임하고 성령에 이끌려서 성령에 순응하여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셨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삶의 모본이시지 않습니까? 그분이 바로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사셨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삶의 기본 원칙은 기도와 말씀과 순종입니다. 예, 이 세 가지예요. 예. 기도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하늘 아버지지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성령은 복음 전도의 능력이 되고 품성 변화의 동력이에요. 성령이 없으면 복음을 전할 수 없고 성령이 없으면 우리의 품성이 변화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오게, 오게 되면은 품성이 바뀌게 돼요. 마음이 바뀌게 되고 습관이 바뀌게 되고 품성이 바뀌어지게 돼요. 그 다음에 말씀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기록되었으되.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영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를 살리는 영의 말씀이에요. 순종이에요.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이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사랑의 열매, 이 성령의 열매, 이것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오늘 열 처녀의 비유 가운데 나타난 슬기로운 처녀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기본 원칙이에요. 성령의 삶이죠. 질문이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도할 것에 관한 비유에서 예수님이 한 지적, 문제를 지적하신 다음 그 문제 해결책으로 성령을 구하라고 하셨는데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예, 예. 여기 굴복이라 그랬어요. 굴복. 예, 굴복. 예. 성령을 받는 우리가 준비해야 할 일은 성령에게 굴복하는 거예요. 굴복. 굴복이 뭐예요? 자기 자신을 항복시키는 겁니다. 예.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성령께서 해 주시옵소서 굴복하는 거예요. 예. surrender죠. 백기 들고 나는 죽은 사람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하고 그분에게 굴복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삶을 통하여 어떻게 됩니까? 순결해진 마음에는 모든 것이 변화된다. 품성의 변화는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내재하시던 증거다. 하나님의 성령은 영혼 속에 새 생명을 나게 하시고, 자, 이거 중요한 겁니다. 새 생명을 나게 하시고 그랬어요. 나게 만든단 말이에요. 생각과 욕망을 그리스도의 뜻에 복종케 하신다. 그리하여 속사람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말미암아 다시 새로워진다. 변화된다.
그래서 새로운 생명을 만드시는 분이 바로 성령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만 구하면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지 않으신다. 그분은 우리에게 구하라고 명하시고 낙심하지 말고 꾸준히 기도하라고 하신다. 꾸준한 기도는 그 간구자라 하여금 더욱 열성 있는 태도를 가지게 할 뿐 아니라 그가 구하는 것을 더욱 가지고 싶도록 만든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름, 성령입니다. 주님은 무지한 자들을 가르치시며 앓는 자들을 고치시며 눈먼 자들을 보게 하시며 무리들을 먹이시면서 종일 수고하시다가 땅거미가 질 때나 혹은 이른 아침에 아버지와 교통하기 위하여 산의 성소를 향하여 길을 떠나셨다. 산의 성소라고 그랬어요. 산의 성소. 그는 온 밤을 기도와 명상으로 보내시다가 사람들 가운데서 일을 하시기 위하여 먼 동이 틀 때 돌아오시는 일이 종종 있으셨다. 예. 그래서 주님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성령을 힘입어서 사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아침마다 하늘 아버지와 교통하셨고 매일 새롭게 성령의 침례를 받으셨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아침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매일 새롭게 성령의 침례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반복하여 새롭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예, 예. 그래서 지속적으로 반복하여 새롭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러므로 성령을 주시도록 요청하라. 우리가 성령을 구하되 한 번에 그칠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구해야 된다. 긴급하고 지속, 끊이지 않고 계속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라. 여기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는 예수께서 떠나심으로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그랬어요. 보혜사를. 그게 유익이라 그랬어요. 유익. 예. 성령을 구하라는 예수님의 호소에서 독자에게 가장 강한 인상을 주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예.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성령께서 그리스도 대신 나에게 오신다. 예.
지상에 예수님 계실 때는 그 중동지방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갈릴리만 계셨잖아요. 그러나 가심으로 주님이 성령으로 온 지구에 머무르게 된 거예요. 바로 죄인인 나에게도 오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게 유익이라고 그랬어요. 유익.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예수님을 통하여 저에게 긴급 초청문을 보내주시고 지체하지 말고 성령을 간구하도록 깨우쳐 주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의 삶에 예수께서 더욱 풍성하게 임하시기 위하여 신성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저는 매사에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의 전 존재와 저의 모든 소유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마음으로 성령을 구해야 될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성령을 받기 위해 약속을 붙잡고 드리는 우리의 기도, 나의 기도, 오늘도 우리 갈급한 마음으로 성령을 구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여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주의 말씀에 네 마음을 내게 주며 하셨습니다. 지금 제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모든 소유와 저의 전 존재를 주님께 드립니다. 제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가 주의 뜻대로 구하면 주께서 들으시고 우리가 구한 것을 이미 얻은 줄 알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주님께 나오는 자를 결코 내쫓지 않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갈지라도 좋은 것은 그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셨습니다. 주님의 약속에 의하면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과 성령으로 새롭게 충만함을 받는 자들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저에게 이 약속이 성취되기를 소원합니다. 약속하신 대로 오늘 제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따라 구하였으니 지금 제게 성령을 주셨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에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라고 하셨으니 제가 하나님의 사랑도 함께 받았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제가 아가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성령을 통하여 제 속에 죄의 권세가 깨어진 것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죄와 세상으로부터 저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타락한 천사들과 모든 유혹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시옵소서. 저의 죄된 옛 습관으로부터 저를 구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과 행실로 주님의 충성된 증인이 되게 하시옵소서. 제 기도를 들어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교회가 주님께 찬송과 영광을 드립니다. 성령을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예수는 나의 힘이요, 우리 힘차게 같이 부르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같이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